말해요, 그냥.
근데 일본 사람들은 이런 잔을, 아니 일본 사람들은 이런 잔을 어마어마하게 존경하고 사랑하고 좋아하는데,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잔을 이거 뭐예요 이것이?
시작하는 거를 말해야
확 던져보려고 그래. 근데 일, 왜 일본 사람들이 이런 잔을 좋아하냐? 이게 순박하고 질박하고 이 속에 그 예, 예, 예술의 맛이 다 들어있어서 사실은 이런 잔 하나가 우리 민, 우리 민족의, 우리, 우리 민족의 혼이 딱 들어있는 건데, 이런 것을
그, 아니, 팬티가 보여. 올리지 말라니까요. 올리지 말고서는 시범, 아, 내 목소리가 들어가잖아.
몰라. 사람들이 모르는 게 골치 아프지. 예를 들면 또 이런 잔도 있지. 요 잔은 이 잔보다 오백 년이 더 오래된 잔이에요. 이것은 고려 때 황청자 잔인데, 이 잔도 엄청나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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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는 이제 가난한 사람들이 쓰던 잔이었겠지만 땅속에서 칠백 년 동안 있다 나온 잔이지만 황청자 잔인데, 이 얼마나 담박하고 아름답고, 이 잔에다 솔직히 우리가 이 다도를 할 때 이런 잔에다 이런 잔을 가지고 우리가 차 한 잔을 마실 수 있다는 것은 참 우리가 기가 막힌 일인데, 이런 것도 모르고 이것이 도대체 보이다 좀 이런 거 던져버려 이런 것을 그러면 되겠어?
올리.
내가 그 말이야. <laughs> 또 있어 많이. 이런 이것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잔이에요. 그러면 작은 타, 이것은 이것도 한 오백 년에서 육백 년 된 잔인데, 이것은 분청 잔인데, 이런 잔은 정말로 아름답게 그때는 그래도 저 물론 이것도 서민들이 쓰던 잔인데, 이것에다가 우리가 소주를 한 잔 마신다고 하면 얼마나 멋진 잔인가. 이런 잔은 일본 사람들은 이런 잔을 보면 평생 한 번이라도 이런 잔으로 이? 차 한 잔을 마셨으면 소원이 없겠다 할 정도로 아름다운 잔인데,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런 잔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냐, 이, 이 말입니다.